안녕하세요. 큰언니네 다육입니다. 여기는 다수야농원입니다. 이렇게 울긋불긋 예쁜 애들이 오늘 잔뜩 왔습니다. 예쁜 여기 이런 거가 몇 판 왔어요. 오늘은 우선 여기 있는 거 예쁜 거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5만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고요. 그 후에 하나 둘 주문하셔도 택배가 갑니다. 5만원 이하는 본인 부담이죠. 여기 아주 예쁜 애들 먼저 보겠습니다. 립스틱이 10,000원입니다. 아주 싱싱한 애들이 왔어요. 오늘 여기 있는 애들이 몽땅 다 새로운 애들입니다. 립스틱이 10,000원. 아주 건강하고 싱싱한 애들이 왔어요. 립스틱이 10,000원이고요. 또 여기 와, 초특가 웨딩드레스가 왔습니다. 이거 엑스플랜트에서 검색해 보시면 안 되는데요. 아주 요만한 거 하나에도 뭐 6만원씩 그렇게 나왔답니다. 근데 이거 아주 다 가져오는 조건으로 싸게 좀 받아왔다고 싸게 드린답니다. 와, 진짜 너무 이쁘죠? 이 프릴 좀 보세요. 대단합니다. 이렇게 쫙 줄 섰어요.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습니다. 요런 건 외두고, 요런 건 삼두, 이렇게 여긴 커팅 자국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삼두 외두가 많네요. 뭐 자구 나온 건 커팅해서 나온 거고, 웨딩드레스 25,000원 초특가입니다. 아주 검색해 보시면은 특가라는 거 아실 거예요. 웨딩드레스, 아, 꼬불꼬불 해가지고 25,000원입니다. 여기 너우금이 아주 정말 오래간만에 왔네요. 너우금 2두씩? 다 2두? 2두 같은데 전부 다 이렇게 너우금이 줄을 섰습니다. 금이 확실히 이렇게 나온 너우금 15,000원입니다. 요거 12cm 화분입니다. 12cm 화분에 너우금이 15,000원. 또 요쪽에 레티지아 잼. 아이고 진짜 닭벼슬보다 더 빨개요. 이렇게 빨간 물들은 레티지아 잼 7,000원. 우와, 7,000원인데 이렇게 물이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들까요? 진짜 환상적이죠?
뭐 맑게 비칠 것 같아요. 이렇게. 와, 정말 예뻐요. 이렇게 예쁜 애들이 또 여기서 자구도 이렇게 나오고, 아, 너무 예뻐요. 리티지아 잼 7,000원입니다. 초연 요도 특가. 지난번에 요보다 작은 거 15,000원에 나갔거든요. 근데 오늘은 이렇게 막 얼큰이 요거 12cm 화분에 넘쳤죠? 넘친 초연 10,000원이에요. 오늘은 싸게 받아온 거는 싸게 특가로 내놓고 있습니다. 이렇게 와, 3두 이런 애들도 3두, 거의가 다 3두네요. 이렇게 3두 아주 물도 예쁘게 들고 예쁜 초연. 얘들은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줄을 섰습니다. 초연이 10,000원이고요. 디커베리 철화랍니다. 이거 좀 보세요. 아주 건강하게 생긴 디커베리 철화 30,000원. 이런 애들도 있고 아주 예쁜 이렇게 생긴 철화도 있습니다. 생얼에다가 요렇게 생긴 애도 있고요. 요렇게 생긴 애도 있습니다. 요게 저는 제 같아서는 요게 더 예쁘네요. 멋지게 디커베리 철화 30,000원. 또 TP가 아주 오래간만에 왔어요. TP 10,000원. TP가 아주 싱싱하고 건강한 TP가 3두, 2두 뭐 그러네요. 저기까지 TP가 10,000원입니다. 이렇게 여기 또 멀티카울 립스틱. 와, 이 물든 거 보세요. 와, 진짜 예쁘죠? 정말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. 이렇게 아우 새빨갛게 물드는 애들이죠. 얘들은 10,000원인데 와, 이런 애들은 아직 물이 안 들었어요. 건강한가 봐요. 이렇게 멀티카울 립스틱 다 이렇게 물드는 거 이보다 더 짙게 든다는 것만 아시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. 멀티카울 립스틱. 여기는 나즈아가가 요렇게 생겼나요?
너무 건강해서 그런가요? 나즈아가가 10,000원입니다. 이렇게 물 들어가는 나즈아가. 나즈아가가 10,000원. 또 여기 모하비, 모하칸이 아니고 모하비입니다. 모하칸이 많이 있었었는데 여기 모하비. 와, 물 들어가지고 너무너무 예뻐요. 아주. 모하비가 10,000원. 와, 진짜 너무 모하칸하고 비슷한데요? 이들은 모하비랍니다. 요렇게 너무 예쁘죠? 여긴 더 예뻐요. 요렇게. 아우, 진짜 예쁘죠? 어떻게 요렇게 예쁘게. 요렇게. 너무 예뻐요. 모하비입니다. 10,000원. 여기는 아마빌레. 아마빌레가 5,000원. 아마빌레 전부 다 외두. 이렇게 생긴 아마빌레. 물 들어가고 있죠? 이렇게 아마빌레가 5,000원입니다. 5,000원. 또 여기 원정 팅거벨. 원정 팅거벨이 6,000원. 와, 얘들은 뭐 너우랑 약간 비슷한 것도 같고, 이렇게. 와, 예뻐요, 아주. 하엽을 띄면은 목대가 얼마나 클까요? 하엽을 진짜 한번 띄워볼까요? 하엽 띄면 목대가 엄청 클 것 같아요. 저기 목대가 나왔네. 목대가 굵습니다. 원정 팅거벨 6,000원. 6,000원? 우와, 좋네 아주. 가격 너무 좋습니다. 여기 노리끼리 물도 들어가고 빨갛게도 들어가고. 원정 팅거벨. 와, 너무 예쁘죠? 6,000원입니다. 여기는 또 빅토리 군생 17,000원. 와, 빅토리 군생. 이 물 들어가는 거 보세요. 깨몽 깨몽 깨알처럼 멍 들어가죠? 와, 빅토리 군생이랍니다. 지금은 초록초록 뒤에서부터 물이 들기 시작하네요. 이렇게 빅토리 군생 17,000원. 와, 대단히 싱싱합니다. 요거는 안 재봤는데 요거는 한 15cm?
14cm, 15cm 되는 화분입니다. 요 베라가못은 25,000원. 베라가못 창. 아주 싱싱한 거 봤어요. 요렇게 예쁜 베라가못. 아이고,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. 얘는 모래 섞인 흙에다 심어서 무겁네요. 이렇게 베라가못이 특가가 25,000원. 특가가 25,000원입니다. 여기 알바뷰티가 8,000원. 아이고, 알바뷰티가 이렇게 통통해가지고 아주 통통합니다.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. 이렇게 알바뷰티 8,000원입니다. 가격 좋아요, 아주. 이런 화분에 아우렌시스, 아우렌시스도 오래간만에 왔어요. 아우렌시스가 외대도 있고 이렇게 군생도 있습니다. 삼두 뭐 이렇게 군생도 있어요. 아우렌시스 얘들 자구 엄청 많이 납니다. 아주 자구가 말도 없이 많이 나와요. 아주. 요런 데 이렇게 자구 나오듯이 자구 아주 많이 나오는 애들 아우렌시스 10,000원이에요. 요거는 원종 말간, 원종 말간이 20,000원. 말간은 다수야에서 제일 싸게 싸게 나간다고 누가 그러더라고요. 근데 오늘 말간은 엄청 큽니다. 물이 좀 안 들어서 그렇지 이렇게 그냥 막 뒤 입장이 보면 막 반짝반짝 해가지고 이렇게 물 들어가면서 얘들이 물 들어가면 이쁘죠. 말간이 20,000원. 아주 좋은 가격입니다. 얘들도 크고 원종 말간이 20,000원. 또 이게 피치민트? 피치민트는 16,000원. 아유, 얘들은 어떻게 생긴 애들이 이거 이렇게 또 예쁘게. 아, 이거 보세요. 진짜 예쁘게 물들었어요. 이렇게. 아이고, 진짜 예쁘죠? 와, 이거 보세요. 이거. 엄청 예쁩니다. 요렇게. 어떻게 이렇게 예쁠까요? 이름은 피치민트 16,000원. 와, 탐스럽게 생겼습니다. 와, 너무 예뻐요. 여기 또 화이어플라워. 화이어플라워가 8,000원. 이런 화분이 꽤 큰 애들인데요. 8,000원.
이렇게 프릴기가 있으면서 파이어 플라워 프릴이 있네요. 이렇게 프릴이 있는 파이어 플라워 8,000원입니다. 여기 크림베리가 아주 왕대품들이 왔습니다. 크림베리 10,000원인데 이게 큰 화분에 15cm 화분에 엄청 큰 군생이겠죠? 군생 요요 다 연결이 됐죠? 군생입니다. 와, 너무 예쁘죠? 이렇게 크림베리 10,000원이에요. 여기는 루돌프가 10,000원. 루돌프 아직 물이 덜 들었지만 얘들 물들면 정말 예쁜 거. 그 전에 여기 들어온 거 보니까 아주 물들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. 루돌프가 10,000원. 여기는 여기 둥근 비치 후리대, 둥근이 비치 후리대 15,000원. 얘들은 얼마나 무거웠으면 이렇게 목대 좀 보세요. 이렇게 이거 무거워가지고 몇 년 키운 것 같아요. 아주 얘는 수형이 예쁘네요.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수형이 아주 예쁜 둥근이 비치 후리대가 15,000원. 뭐 여러가지 모양이 있습니다. 이렇게 생긴 애도 있고 이렇게 좀 퍼진 애도 있고. 아, 예쁘죠? 둥근이 비치 후리대 15,000원입니다. 요건 플로리디티. 와, 플로리디티는 언제 봐도 예쁘죠? 하나 아주 얼큰이 요거 요렇게 예쁘게 물들어가는 거 보세요. 아우, 영상보다 훨씬 예뻐요. 요렇게 플로리디티. 요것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. 플로리디티도 자구 많이 내죠. 플로리디티가 10,000원입니다. 10,000원. 여기는 미니캐슬? 미니캐슬이 10,000원. 미니캐슬 저번에도 왔었는데 또 왔어요. 미니캐슬이 10,000원. 이렇게 자구가 엄청 많은 실버스타도 비슷하고 눈대리도 비슷하고 그럽니다. 미니캐슬 10,000원. 여기는 골든글로우. 와, 얘도 골든글로우인가 본데. 골든글로우가 요렇게 예쁘게 물들어요. 저희 집에 있는 건 파래서 <laughs> 파란 줄 알았어요. 골든글로우. 아이고, 예쁩니다. 10,000원이에요. 골든글로우가 10,000원입니다. 여기도 펑키 군생. 우와, 펑키 군생 25,000원.
얘들 아주 큰 마왕대포문입니다. 아주 큰 화분에 이렇게 목대가 큰 아주 진보라로 물들은 펑키 군생 25,000원. 여기도 그렇고 펑키 군생 25,000원입니다. 여기로 가면은 여기 골든글로우 여기 또 있어요. 조그만 거. 얘들은 군생이라 얘들은 15,000원이네요. 얘들 15,000원이고 한번 대보겠습니다. 요건 15,000원. 이렇게. 요거는 10,000원. 10,000원이에요. 목대 좀 보세요. 둘 다 골든글로우. 얘는 10,000원짜리, 얘는 15,000원짜리 골든글로우였고요. 여기는 프란체스카. 아, 프란체스카라는 다육도 있습니다. 프란체스카가 10,000원. 예, 큰 아이도 있고 작은 아이도 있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큰 아이도 있고. 요거 12cm 화분에 아직은 초록초록하지만 물 들어가고 있네요. 프란체스카 10,000원. 여기 요거 소인제금. 소인제금이 아주 너무 진한 복령금. 아, 너무 이쁘죠? 요렇게 진하게 물든 소인제금이 15,000원. 몇 개 없어요. 여기 몇 개 없어요. 15,000원입니다. 여기도 이렇게 예쁘고, 여기는 골고루 들어갔습니다. 예뻐요. 15,000원입니다. 여기 파스텔이 8,000원. 파스텔이 8,000원입니다. 파스텔이 원래 이렇게 쌌었나요? 파스텔이 8,000원. 자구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8,000원이고요. 오, 또 왕건이 있습니다. 아미스타 10,000원. <gasps> 이렇게 큰 아이가 10,000원이래. 10,000원. 이거 15cm 화분 더 되는 것 같은데요. 멀리 가야 되겠어요. 이렇게. 우와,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키워줄까. 이거 물든 거 보세요. 아주 진보라, 청보라. 와, 이렇게 생긴 아미스타가 10,000원. 푸짐하죠, 푸짐해. 또 누가 있을까? 다 했네, 다 했어. 이렇게 오늘 예쁜 애들, 와, 너무 예쁜 애들이 많습니다.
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오늘도 예쁜 거 골라가시면 되겠고요. 오, 말간이 이렇게 아주 예쁜 애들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나왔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